해오름교회 새아침의 기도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게 하소서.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에 나의 모든 삶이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며 아버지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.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VIP라고 부르지만 우리 믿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마음과 뜻을 나누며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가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. 삶의 열정을 함께 나누며 더 낫고 더 많은 믿음의 일을 하도록 서로를 북돋아주고 목표를 향해 똑바로 나아가도록 돕는 사람들, 바로 그들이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중요한 사람임을 잊지 말게 하소서. 하지만 상처를 입었을 때 위로해 주시고 성공에 함께 기뻐해 주며 실망했을 때 같이 울어줄 사람이 과연 주위에 얼마나 있는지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게 하소서. 간절히 원하기는 먼저 내 가족, 내 친척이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 함께 이 길을 가면서 서로를 도와 큰 힘을 모을 수 있도록 온 가족이 다 함께 주님을 섬기는 축복을 내려주소서. 어려울 때 온 가족이 한자리에 둘러앉아 기도할 뿐 아니라 서로를 격려하고 복돋아주며 서로를 위해 봉사함으로 예수만 섬기는 집이 되어 날마다 복되고 즐거운 삶이 되게 하소서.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 사촌들도 다 주님 앞으로 인도함으로 모두가 한 가족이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 온 백성이 다 주 안에서 한 마음 한 가족이 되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소서. 우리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